야, 이복돈. 공갈젓 꼭지 그렇게 좋아?
일 일차 공갈젖꼭지.
쪽쪽이가 좋아요? 아유, 하도 울어가지고 아빠 엄마가 어? 아빠가 이거 아까 공갈젓 꼭지 당근에서 사온 거야. 당근. 새 거예요. 인기가 많대요.
다행이에요, 우리 애기. 덜 울어서.
쪽쪽대네.
음, 귀여워. 짧게 짧게 해야 되는데, 하온아.
너무 오래 하면 안 된대.
응, 뱉고 싶을 땐 뱉어. 그리고 조금 놀다가 물고 해.
음, 어우, 쪽쪽대는 거 봐.
알겠지?
알아들었어?
응.
네, 해야지, 네.
네. 하온이 네. 손도 들고. 네. 응.
꼼지락거리는 거.
응. 괜찮아, 괜찮아. 음.
공갈, 공갈. 복둔맨, 복둔가이, 복둔이 왕자, 복둔 장군, 복둔맨, 복둔가이, 애기 복돈 소년.
<laughs>
이게 맞는 거야. 이게 풀버전이야.
복동이송.
<laughs>